십이월 첫 거래일, 한국 증시 극심한 디커플링 장세가 펼쳐졌습니다. 코스피는 하락했지만 코스닥은 천스닥 기대감에 폭등했습니다. 먼저 코스피입니다. 대형 수출주의 부진 속에 삼천구백이십 점 삼칠, 약보합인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. 기관의 대규모 매도 속에 삼천구백 선 지지력 테스트를 거쳤습니다. 반면 코스닥은 달랐습니다. 정책 모멘텀을 등에 업고 일 점 영육 퍼센트 급등한 구백이십이 점 삼팔을 기록했습니다. 장중 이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시도했죠. 기관이 코스닥에서만 무려 삼천칠백억 원 가까이 순매수하며 랠리를 주도했습니다. 오늘 시장을 지배한 첫 번째 주도 테마는 이차전지입니다. 금융당국의 코스닥 활성화 대책 최대 수혜주로 지목됐습니다. 에코프로가 십 점 영육 퍼센트 폭등했고 에코프로비엠 육 점 영 퍼센트 상승하며 천스닥 선봉장 역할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바이오입니다. 미국 국채금리 하락으로 고금리에 억눌렸던 valuation 매력이 부각됐습니다. 코스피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하며 지수를 방어했고 코스닥에서는 에이비엘바이오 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 등 금리 수혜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. 내일 대응 전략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코스피가 삼천구백 선을 하향 이탈하면 위험 구간입니다. 외국인 수급 복귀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둘째, 코스닥은 추격 매수를 자제하고 장중 구백십오 선 부근 눌림목을 공략하는 트레이딩 전략이 유효합니다. 셋째, 오늘 밤 발표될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 결과에 따라 시초가가 결정되니 꼭 확인하십시오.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며 저희 정보는 투자 판단에 도움을 드리는 목적입니다. 변화의 바람을 읽는 유연한 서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주식공장 바이별과우주 구독과 좋아요.